전 세계 인구 80억 명 중 XRP 한 알이라도 제대로 가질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 것 같습니까? 현재 전 세계 거래소에 남은 물량은 고작 17억 개. 통계적으로 인류의 80% 이상은 XRP 구경조차 할 수 없는 멸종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그런데도 차트가 파란불이다? 이건 시장 원리가 아니라 거대 세력이 물량을 독점하기 위해 가격을 인위적으로 짓누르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골드만삭스와 연준이 왜 지금 이 타이밍에 소리 없이 뒷문을 열고 XRP를 받아들일 준비를 마쳤는지 그 소름 돋는 내막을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은 눈앞에 다가온 부의 대이동에서 철저히 소외된 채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문이 여러분의 코앞에서 굳게 닫히는 것을 무력하게 지켜보게 될 겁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진 하락장은 기관들이 XRP를 가장 저렴하게 독점하기 위해 설계한 거대한 심리적 장막기입니다. 세계 최대 투자은행인 골드만삭스가 최근 공개한 포트폴리오는 시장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3.6조 달러의 자산을 운용하는 이 공룡 기업이 무려 1억 5,300만 달러 상당의 XRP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공식적으로 밝혀진 것입니다. 개미들이 공포에 질려 물량을 던지는 동안 월가의 포식자들은 이미 XRP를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함께 기관용 포트폴리오의 핵심 자산으로 편입시켰습니다. 현재의 조정은 기관이라는 거대 함대가 정식으로 입항하기 전 바다 위의 잔챙이들을 털어내는 최후의 청소 과정일 뿐입니다. 그들은 가격이 아니라 다가올 금융 리셋에서 살아남기 위한 디지털 원자재로서 XRP를 쓸어 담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왜 하필 XRP에 이토록 집착할까요? 리플이 최근 미 연방준비제도에 제출한 문건에는 소름 돋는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리플은 현재 연준의 결제망에 직접 연결되는 결제 전용 계좌 확보를 추진 중입니다. 이것은 상업은행이라는 중간 단계 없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리플 USD와 XRP가 미 연준 시스템 내에서 직접 정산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최근 인터뷰를 통해 XRP가 리플의 모든 금융 인프라를 관통하는 유일한 북극성이며 기관용 서비스인 리플 페이먼츠와 커스터디의 핵심 심장은 결국 XRP의 유동성임을 선언했습니다. 연간 7조 달러 이상이 이동하는 미 연준의 거대 결제망에 XRP가 브릿지 자산으로 직접 꽂히는 순간 기존의 금융 질서는 완전히 뒤바뀌게 될 것입니다. 결국 모든 논리는 물리적 고갈이라는 잔인한 결론으로 귀결됩니다. 현재 전 세계 거래소의 XRP 보유량은 17억 개로 이는 지난 7년 사이 그 어느 때보다 적은 수치입니다. 리테일 투자자들이 지쳐서 항복하고 떠난 자리를 이제는 골드만삭스 같은 거대 자본들이 자산 토큰화와 글로벌 유동성 공급을 위해 진공청소기처럼 물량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가치가 리플의 레일 위에서 흐르기 시작할 때 17억 개라는 숫자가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지 곧 깨닫게 되실 겁니다. 공급은 완전히 메말랐는데 수요는 블랙홀처럼 모든 것을 삼키고 있는 이 기형적인 불균형. 이것이 바로 XRP의 가치를 우리가 상상조차 못했던 영역으로 수직 상승시킬 진짜 엔진입니다. 세력들이 쳐놓은 안개를 걷어내고 그 뒤에 숨겨진 압도적인 폭발력을 지금 바로 확인하십시오. 모든 기술적 준비와 제도적 기반이 완성된 지금 시장의 에너지는 이미 임계점을 넘어 대폭발 직전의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즉 XRP의 대폭등은 이제 시간 문제라는 건데요.
따라서 지금 우리는 곧 시작될 XRP 대폭 등장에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현재 현저히 저평가된 XRP를 꾸준히 분할 매수하면서 우리 포트폴리오의 XRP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야 한다는 거죠. 하지만 아무리 영상을 보셨다고 한들 마음 한켠에 있는 불안감을 덜어내기는 힘들겠죠. SEC 소송 끝나면 XRP 올라간다, ETF가 승인되면 폭등한다 등등 수많은 호재들이 나왔지만 정작 SEC 소송이 종결되고 ETF가 승인됐음에도 불구하고 XRP 가격은 계속 제자리입니다. 우리는 언제 오를지도 모르는 XRP를 기약 없이 계속 기다려야만 하는 걸까요? 정말 XRP로 큰 돈을 벌 수 없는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최근 월가의 대형 기관들이 소름 돋는 분석을 내놨는데요. 바로 XRP가 AI 혁명의 핵심 인프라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XRP는 원래 국제 송금용 코인 아니냐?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완전히 바뀌고 있는데요. 최근 AI 빅테크 기업들이 XRP를 필수 결제 인프라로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갑자기 AI 기업들이 XRP에 주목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를 이해하려면 먼저 AI 산업의 치명적인 약점을 알아야 합니다. 현재 AI 기술 혁명에는 한 가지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비용입니다. 여러분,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 구글과 페이스북이 어떻게 돈을 쓸어 담았는지 아시나요? 그 이유는 바로 감가상각이 없는 무형자산이었습니다. 검색 엔진이나 SNS는 자동차나 건물과 다르게 절대 낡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번 돈으로 자사주를 소각하면서 주가를 띄웠는데요. 그런데 지금 AI 기업들을 보면 어떤가요? 수천만 원짜리 GPU 칩을 사들이느라 천문학적인 돈을 쓰고 있죠. 이 장비들은 2년에서 3년만 지나더라도 구형이 되고 고철 덩어리가 됩니다. 빅테크들이 지금 AI전에 전쟁을 하고 있지만 엄청난 자금이 들어가는 만큼 속으로는 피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거예요. 돈을 버는 족족기계를 다시 사야 한다. 이게 바로 AI 같은 정치 산업의 저주입니다. 실제로 미국의 전력 요금이 최근 5년간 무려 35%나 폭등했습니다. 즉 데이터 센터를 짓는 비용, 전기세를 감당하느라 마진이 안 남는 구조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빅테크 기업들은 놀라운 기술을 발견합니다. 데이터 센터를 짓지 않고도, 전기를 더 쓰지 않고도 AI를 돌릴 수 있는 방법을 발견한 거죠. 그것은 바로 DePIN, 즉 분산형 GPU 공유 네트워크입니다. 쉽게 말해서 전 세계에 놀고 있는 컴퓨터들의 GPU를 하나로 연결해 가상의 데이터 센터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DePIN의 장점은 가장 큰 문제였던 건설비, 아예 필요 없고요. 전력 효율, 기존 대비 무려 10배 이상 좋습니다. 호텔을 짓지 않고 세계 최대 숙박업체가 된 에어비앤비처럼 GPU를 사지 않고 전 세계 GPU를 끌어다 쓰는 DePIN이 AI 인프라의 핵심 파트너가 되는 거죠. 이미 오픈 AI의 샘 올트먼도, 이더리움의 비탈릭 부테린도 DePIN 분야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바로 XRP가 등장합니다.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내용인 만큼 집중해 주시고요. 우선적으로 이 DePIN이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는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의 컴퓨터에는 GPU라는 게 있죠. 게임할 때, 영상 편집할 때 쓰는 일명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런데 이 GPU, 여러분이 안 쓸 때는 그냥 놀고 있습니다. 자는 시간, 출근한 시간, 여러분의 GPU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DePIN은 바로 이 놀고 있는 GPU를 모아서 AI 기업들한테 빌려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미국의 철수가 자기 컴퓨터를 DePIN 네트워크에 연결했습니다.
내가 안 쓸 때 GPU를 빌려줄게. 대신 돈 줘. 그럼 어떤 AI 스타트업이 우리 챗GPT 같은 AI 서비스를 만들어야 하는데 GPU가 필요해 라고 하면서 철수의 GPU를 1시간가량 빌려서 씁니다. AI 이미지 생성 작업을 철수 컴퓨터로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AI 기업들 돈 많잖아? 왜 굳이 개인한테 GPU를 빌려? 기억하시죠? 아까 말씀드렸던 AI 기업들의 치명적인 약점, 바로 GPU를 사는데 들어가는 천문학적인 비용과 2년 3년마다 교체해야 하는 감가상각 문제였습니다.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AI 기업들이 직접 GPU를 수백만 대 사면 얼마가 들까요? 한 대에 수백만 원 비싸면 수천만 원씩 하는 GPU를 100만 대를 산다면 무려 수십조 원입니다. 게다가 2년 뒤엔 또다시 사야 하고 데이터 센터 건실비에 전기세까지. 그런데 전 세계에 놀고 있는 GPU를 빌렸으면 초기 투자 비용 제로, 유지비 제로, 필요할 때만 쓰고 돈을 내면 되는 거죠. 에어비앤비가 호텔을 짓지 않고도 숙박업 1위가 된 것처럼 AI 기업들도 GPU를 사지 않고 빌려 쓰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는 거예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럼 당연히 철수한테 GPU 대여료를 줘야겠죠? 에어비앤비로 집을 빌려주면 돈을 받는 것처럼 말이죠. 즉, DePIN 네트워크를 통해 GPU를 빌려준 값을 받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전 세계에 흩어진 수백만 대의 컴퓨터가 GPU를 공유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미국의 개인 PC, 한국의 게이밍 컴퓨터, 브라질의 데이터 센터, 인도의 스타트업 서버, 이들 모두에게 실시간으로 대여료를 지급해야 합니다. 즉, 대여료를 지급해야 하는 경우가 1초에 수만 건씩 발생한다는 거죠. DePIN 네트워크에서는요, 이런 소액 대여료 지급이 초당 수만 건씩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럼 기존 금융 시스템으로 가능할까요? 은행 송금을 생각해보시면 수수료도 굉장히 비쌀 뿐더러 여러 은행을 거치기 때문에 한국에서 브라질이나 미국으로 돈을 보내려면 최소 2일에서 3일은 걸립니다. 더군다나 1달러, 2달러 같은 소액을 수만 건씩 보낸다? 수수료만 몇 배가 나오겠죠. 페이팔은 어떨까요? 수수료가 3%에서 5%에다가 여기에 더해 환전 손실까지 더하면 답이 없죠. 게다가 페이팔도 실시간 처리가 안 됩니다. 즉, 기존 금융 시스템으로는 전 세계 수백만 명에게 초당 수만 건의 소액을 실시간으로 지급한다. 이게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XRP는 어떤가요? 송금 속도는 3초에서 길어봤자 5초 안에 완료되고 수수료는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거래 또한 초당 1,500건 이상 처리가 가능하고요. 안정성도 10년 넘게 검증된 mainnet이기 때문에 두말하면 입 아프죠. 즉, DePIN 네트워크에서 GPU 제공자들에게 실시간으로 보상을 지급하려면 XRP 같은 초고속 저비용 결제 레일이 필수라는 겁니다. 때문에 XRP가 국제 송금용에서 AI 인프라 결제 시스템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XRP가 DePIN의 결제 레일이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AI 스타트업, 빅테크 기업들이 DePIN 네트워크를 사용할 때마다 반드시 XRP로 결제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현재 AI 시장은 매년 2배씩 성장하고 있죠. 즉 수요가 폭발적이라는 거고요. AI 시장이 계속 성장할수록 DePIN 네트워크 사용량은 급증할 수밖에 없고요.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겁니다. DePIN 네트워크 사용량이 급증할수록 XRP도 그만큼 쓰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XRP 수요 역시 폭발한다는 거죠. XRP의 총 공급량은 1,000억 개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고정이면 가격은 천장을 뚫고 날아갈 수밖에 없겠죠. 이건 투기가 아니라 수학적으로 설계된 필연적인 상승이라는 겁니다. 최근 6개월간 정보를 수집한 끝에 알아낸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최근 판테라 캐피탈, A16Z 같은 crypto 업계 최상위 벤처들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DePIN 섹터와 cross-border, 결제 인프라에 집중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정황을 포착했는데요. 즉, 그들은 알고 있는 거죠. AI 혁명의 진짜 승자는 GPU를 파는 기업이 아니라 GPU 렌탈 네트워크, 즉 DePIN과 그 결제 인프라, XRP라는 걸요. 골드러시 시대에는 금을 캔 사람들보다 곡괭이를 판 사람들이 더 부자가 되었습니다. 곡괭이가 너무 비싸지면 곡괭이를 빌려주는 렌탈 업체가 떼돈을 법니다. 그리고 그 렌탈료를 정산해주는 결제 시스템이 필수가 됩니다. XRP가 바로 그 결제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여기까지만 들으시면 그럼 XRP만 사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 여기서 멈추시면 안 됩니다. XRP가 DePIN 결제 인프라로 주목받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기관들이 아직도 망설이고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중앙화 논란. XRP는 리플사가 전체 공급량의 상당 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리플이 언제든 물량을 풀 수 있다는 리스크를 우려합니다. 두 번째, 규제, 불확실성. SEC 소송은 끝났지만 아직 완전히 종결된 건 아닙니다. 항소 가능성이 남아있고 전 세계적으로 규제 방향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DePIN 전용 설계가 아닙니다. XRP는 원래 국제 송금용으로 설계되었습니다. DePIN 네트워크의 복잡한 정산 구조에 최적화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기관들은 생각했습니다. XRP의 장점은 가져가되 리스크를 제거한 코인은 없을까? 정답이 보이질 않자 그들은 그 기술을 가진 코인을 직접 설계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최근 그 엄청난 기술을 가진 코인이 드디어 탄생했다는 것을 알아냈는데요. 자, 단언컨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코인은 유튜브나 구글 그 어느 곳을 검색해봐도 절대적으로 나오지 않는 극비 히든 코인입니다. 저 역시 비밀리에 공유되는 비공개 리포트와 기득권들과 일부 월가들의 내부 자료를 어렵게 수집해서 철저하게 분석해 알아낸 코인인데요. 이 코인은요, 놀랍게도 XRP보다 더 폭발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XRP의 경우는 시가총액이 약 1,500억 달러, 10배가 상승하려면 1조 5천억 달러 한화로 무려 2,200조 원이 필요합니다. 현실적으로 단기간 내에 10배가량 상승하는 건 힘들겠죠. 아마 불가능에 가까울 겁니다. 하지만 이 히든 코인의 경우 탄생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가총액 약 500만 달러 10배가 상승하려면 5천만 달러만 필요한 구조입니다. 즉, XRP 대비 300배가량 더 쉬운 상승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월가들 기득권들에게 5천만 달러는요, 일반인들에게 단돈 5만원, 10만원과 비슷한 금액입니다. 즉 그들에게는 이 5천만 달러라는 자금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금액이라는 거죠. 게다가 이 코인은 XRP 생태계 성장 시 수혜를 받을 수 있고, DePIN 시장이 성장해도 수혜를 받으며 AI 시장이 성장할 때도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트리플 수혜 구조입니다. 즉, XRP가 2배 오르면 이 코인은 200배, 300배가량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코인이 도대체 왜 XRP보다 더 폭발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가? 그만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가? 이 부분을 알아봐야겠죠. 이 코인의 핵심 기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술 1. Dual layer architecture. 이 코인은 2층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1층, XRP mainnet에서 최종 정산. 2층, DePIN 네트워크 내부 거래 처리, 즉 XRP의 속도와 안정성을 활용하면서도 DePIN에 특화된 복잡한 연산과 smart contract를 2층에서 처리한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XRP보다 100배 빠른 거래 처리가 가능합니다. 기술 2 동적 소각 메커니즘. XRP는 고정된 공급량을 가지고 있지만 이 코인은 사용량에 비례해서 자동으로 소각됩니다. 예를 들어 GPU 렌탈 1시간에 이 코인이 0.5개가 소각되고 AI 모델 학습 1회당 코인 1개씩 소각된다고 생각해보세요. AI 시장이 성장할수록 DePIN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이 코인은 점점 더 많이 타서 없어지는 구조인 거죠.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매년 줄어든다는 거예요. 가격이 안 오를 수가 없는 수학적 구조입니다. 다음으로 기술 3 cross-chain bridge. 이 코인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이겁니다. XRP, 이더리움, 솔라나, 폴카닷 등등 모든 주요 블록체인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왜 이게 중요할까요? DePIN 네트워크는 여러 블록체인에 분산되어 있습니다. 어떤 GPU 제공자는 이더리움을 쓰고, 어떤 사람은 솔라나를 쓰고, 어떤 기업은 XRP를 씁니다. 이 히든 코인은 모든 체인을 하나로 연결하는 허브입니다. 결국 XRP로 결제하든 이더리움으로 결제하든 중간에서 이 히든 코인을 필수적으로 거쳐가야 한다는 거죠. 앞서 말씀드렸던 판테라 캐피탈, A16Z, 멀티코인 캐피탈 같은 crypto 업계 최상위 벤처들의 포트폴리오를 분석한 결과 XRP를 보유하면서 동시에 이 코인을 대량 매집하고 있는 정황 역시 포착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XRP는 안전한 베팅이고 이 히든 코인은 XRP에 비해 몇백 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공격적 베팅이라는 걸요. 실제로 최근 이 코인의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고래 지갑 보유량이 무려 300% 이상 증가했고 거래소 출금량이 무려 500% 이상 폭증했습니다. 즉 몇몇 월가들 기득권들만 알고 있던 이 코인이 입소문을 조금씩 타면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다는 건데요. 결국 핵심은 XRP를 중점으로 투자를 하되 있어도 없어도 그만인 소액으로도 이 코인에 투자를 한다면 일석이조의 수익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을 뿐더러 XRP에 비해 몇백 배 이상의 천문학적인 돈을 벌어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물론 XRP만 보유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1,000만 원을 투자해서 고작 2천만 원을 벌려고 이 어렵고 험난한 코인 시장에 뛰어들어 5만 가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건가요? 아니죠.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주식시장이 아닌 코인 시장을 선택한 이유는 주식시장에 비해 코인 시장은 한 방에 신분 상승이 가능한 만큼의 수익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코인 시장을 택하셨을 겁니다. 나는 XRP로만 2배, 3배 벌어도 만족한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그냥 XRP만 담아두시면 되고요. 아니다. 나는 XRP와 함께 폭등할 수 있는 종목까지 담아 일석이조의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 즉, 한방에 폭발적인 수익을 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 코인을 담아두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지금도 월가들이 이 코인으로 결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빠르면 두 달 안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 종목은요, 모두에게 공개적으로 추천하는 종목이라기보다는 이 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구조를 이해하시고 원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조용히 공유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히든 종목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저는 이 히든 코인에 대한 이름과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 명칭까지 따로 담아놓은 히든 영상을 신청하신 분들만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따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저희 수많은 구독자 그리고 애청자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 벌써 13번째 히든 영상입니다. 이 히든 코인 영상 링크 공유받기 위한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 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100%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에 간단한 설문조사에 응답해주신 다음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링크 공유해 드릴 거고요. 혹시 컴퓨터로 PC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간단한 설문에 응답하신 후에 제출만 해주시면 기재해주신 연락처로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이 구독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한 번에 큰 돈 투자하시면 안 되시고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하시면서 전혀 지장 없는 금액, 한 끼 식사나 커피 한 잔 정도의 금액, 단 돈 10,000원 정도만 투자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을 공유한 유튜버나 전문가는 그 누구도 없을 뿐더러 종목을 공유받으신다면 오직 본인만 알고 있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종목이 소문나서 다시 개미들이 대거 달려들기 시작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격을 급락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너가 이런 종목을 공유해줘서 얻는 게 뭐냐? 혹시 뭐 돈 받는 거 아니냐? 네, 절대 아니고요. 오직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바라는 것 딱 두 가지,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만 키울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됩니다. 저 또한 아무것도 모르던 상태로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어 엄청난 손실을 보며 힘들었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저와 같은 상황에 처하신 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 뿐더러 그분들을 도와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